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길 위의 사람 인생연구소, 아, 길 위의 사람 랩, 예, 인생강사 이지, 예, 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번 방송에 이어서요, 예, 오늘도 어, 그 제목에 걸맞게 어, 베스트셀러 작가에게 이런 일이, 예, 관련한 말씀을 이어서 이렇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 어, 이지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방송은요, 예, 이 방송은 맞짱 십 분, 예, 맞짱 십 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주제를 가지고, 예, 십 분 동안, 아, 간단하고 쉽게, 예, 설명을 드리는, 예, 그런 방송이고요. 지난번에 그 책 출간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어, 말씀을 조금 드렸었는데, 일단은, 예, 출간을, 예, 본인이 그 어떤 책을 쓰고자 하시면서 출간을 하시려고 할 때, 예, 필요한 요소가 일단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예, 첫 번째는요, 예, 첫 번째는 당연히 출판사, 예, 출판사하고 잘 컨택이 돼야 되겠고요. 예, 두 번째는, 예, 출판사하고 컨택이 되고 난 다음에 책이 출간하고, 출간하고 나오면 그게 서점에서 잘 팔려야 되잖아요. 예, 서점과 관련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당연히, 예, 본인이 원하는 독자층을 잘 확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말씀들을 이제 순차적으로 드릴 건데요. 서점, 아, 출판사 관련한 말씀을 좀 드리다가 십 분 맞짱이니까, 예, 시간 관계상 지금 다시 이 부로 이렇게 넘어오게 됐습니다. 자, 출판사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마다 다 이제 그 책을 쓰시려고 할 때, 자, 여기서, 여기서, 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책을 정말 내가 내서, 어, 정말 경쟁력 있게 많이 팔리고, 어, 인기도 많이 얻고, 나도, 예, 베스트셀러 작가의 반열에 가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과, 예, 욕심을 가지신 분들은, 예, 당연히 지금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본인 개인 소장용으로, 어, 본인 개인의 만족으로 이렇게 책을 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당연히 그 대형, 대형 출판사 아니고 중소형 출판사에 그 본인이 자비로 한다 그러죠. 자비 출판이라 그러거든요. 예, 본인이 뭐 돈을, 돈을 주시면은, 어, 전부 다 다 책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배포해주고 하니까, 예, 그런 거는 그 제 방송에서 다룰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진짜 나는, 어, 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양질의 컨텐츠가, 어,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서 베스트셀러 작가 한번 돼보고 싶어요. 저도 유시민 작가님이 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어, 저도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되고 싶어요. 예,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어, 이 방송을, 예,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예, 첫 번째가 출판사인데, 예, 출판사는요, 대형 출판사에서, 예, 출간을 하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어, 내가 책을 썼는데 일단 막 출간하고 싶은 욕심이 예, 이렇게 당연히 누구나 다 생기게 돼 있거든요. 어, 작가라는 어, 타이틀을 빨리 달고 싶기도 하고 빨리 어, 내 글을 세상에 이렇게 좀 선보이고 싶고 하는 그런 욕심이 드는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그래서 좀 뭐 이렇게 서두르다 보니까 그 출판사, 대형 출판사에서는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출판 시장이 어려우니까 출간을 잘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중소형 출판사에서라도 어떻게 빨리 좀 책을 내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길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작년 구월 달에 생존도 성공이다라는 책을 쓰면서 그런 마음부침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자, 그런데 대형 출판사는 말 그대로 대형 출판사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한번 이제 책을 내겠다 그러면 어, 어떤, 어떤 작가의 글을 사서 그 판권을 사가지고 책을 내겠다 그러면 전적으로 출판사에서 다 이렇게 다 돈을 들여요. 예, 그 뭐 글도 다듬어 주고, 그 다음에 표지도 만들어 주고, 뭐 삽화 넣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심지어 이제 서점이나 온라인, 오프라인, 뭐 서점 등등의 마케팅을 하는 것까지, 그리고 신간 나왔다라고 예, 기사도 써주고 하는 것까지 대형 출판사가 다 도맡아서 하거든요. 그러면서 통상적으로 인세라 그러죠. 예, 책을 한 권을 이렇게 팔게 되면 작가가 받는 인세. 예, 그거는 이제 무명 작가인 경우에는 보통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예, 전체 책 가격의 십 퍼센트 미만. 예, 만 오천 원이면 천오백 원 미만 정도를 작가가 받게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출판사가 갖고 가는 건데, 이제 보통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해요. 근데 대형 출판사는 당연히 대형 출판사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마케팅 루트도 다양하고, 뭐 서점에서의 또 소위 말하는 그 입김도 좀 세기 때문에 대형 출판사에서 출판을 하느냐 아니면 중소형사에서 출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책의 내용과는 상관없이 그 이후의 마케팅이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다르다. 어? 그래서 책을 열심히 쓰시면서 계속 출판사를 이렇게 끊임없이 컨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못 기다리고 뭐 중소형 출판사에다가 내가 출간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는 순간에 마케팅 면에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셔야 된다. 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어요. 저도 뭐 시중에 있는 뭐 큰 뭐 대형 출판사들 컨택을 많이 해봤죠. 근데 출판사에서는 대부분 그렇습니다. 지난번 방송에서 제가 그랬죠. 예, 출판시장 어려우니까 구십 퍼센트 정도는 외국 도서를 갖고 와서 번역해서 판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이미 그 해당 외국에서, 어, 해당되는 그 외국의 그 나라에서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됐기 때문에 출판사들이 볼 때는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근데 또 우리나라 분인데, 예, 그분이 막 타이틀이 좀 이렇게 유명한 분이에요. 뭐 티비에 나온다 저명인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학계에서 유명하신 분이라든지 뭐 어디 그 큰 어떤 뭐 글 쓰는 대회에서 예, 크게 등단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유튜브 스타, 뭐 연예인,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면 그 출판사가 볼 때는 아, 어느 정도 믿음이 간다. 우리가 돈 들여서 출판을 해줘도 야, 저 사람이 책을 어느 정도 저 사람의 name value를 가지고 어느 정도 팔겠구나라고 이제 안심을 하기 때문에 돈을 막 이렇게 들여가지고 그 책을 출간하려고 하겠지만, 자, 보통 책을 출판하려고 하, 출간하려고 하는, 예, 우리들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막 유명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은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일반인 분들도 많고, 그래서, 예, 그래서 출판사들은 망설일 거예요. 대형 출판사들은 정말 이 내용이 진짜 이거는 와, 너무 기발하다. 와, 이거는 정말 괜찮다. 라고 생각하면은, 어, 당연히 그, 그들도 투자를 할 텐데, 네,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어, 출간을 해주는 경우가 별로 없다. 그리고, 그리고, 자, 방송 보시는 분 중에 제 출간에 만약에 계획이 있으신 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만약에 본인께서 어떤 그, 그 뭐, 공부를 어떤 분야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뭐 석사, 박사까지 하셔가지고 해당되는 내용의 어떤 뭐 되게 전문가적인 뭔가를 가지고 있다 거나 아니면 그 본인이 해오신 어떤 업종에서 어, 소위 말하는 어, 굉장히 높은 지위까지 올라가서 어, 그리고 그냥 이렇게 명함 내밀면 사람들이 인정해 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어떤 뭔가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어, 출판사에서 그걸 또 받을 수가 있는데, 근데 그런, 그렇게 아는 경우가 많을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나는 내 스스로가 어, 굉장히 아는 게 많다고 생각하지만 대중들에게는 무명이고, 그리고 내 지식은 굉장히, 나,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내 지식은 굉장히 독특하고 뛰어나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또 일반적인 대중 기준에서 볼 때는 그렇게 썩 눈에 안 띄거나 아니면 그렇게 뭐 그 소위 말하는 고, 고평가를 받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해당 컨텐츠를 갖고 가냐가 중요한데, 이렇게 이제 비전문가인 경우에는 보통 자기개발서를 많이 쓰게 되죠. 그, 그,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기개발서라든지 인문학 관련한 그런 책을 좀 쓸 수밖에 없는데, 어, 큰 출판사에서는 이 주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자기개발서 종류의 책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경쟁이 치열하고, 그리고 정말 자기들이 볼 때 독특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출간을 잘 안 해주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출판을 하실 때 출, 출판사를 지금 대형 출판사를 컨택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때요? 컨텐츠를 고를 때 그럼 어떤 컨텐츠를 골라야 될까요? 출판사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출판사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라고 하는 것은 일반 대중들도 좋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출판사 안에도 마케팅 전문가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책을 많이 내보잖아요. 예, 책을 많이 내보니까 자기들은 좀 아는 거죠. 요즘은 이런 책이 먹힌다, 이런 내용이 괜찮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냥 예, 그 출간하시려고 하는 예비 작가 분들께서는 자신의 생각에 너무 이렇게, 예, 물론 첫 책이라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말들을 막 하고 싶어하는 욕구야. 저도 그랬다니까요. 예, 저도. 예, 너무 잘 알지만 정말로 이 책이, 이 책으로 내가 베스트셀러 한번 만들고 나도 진짜 근사한 작가 한번 돼보고 싶다. 예, 근사한 저자 한번 돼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욕심을 조금 이렇게 버리거나 아니면은 욕심의 각도를 조금 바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 그것이 조금 어떻게 보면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책이 내, 책을 내고 난 다음에는 무조건 책 팔고 싶으시잖아요. 그죠? 잘 팔리기를 바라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책, 책 내용으로 선정하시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이렇게 책을 구성하셔야 될 것 같다. 예, 이런 생각 들고요. 만약에 그렇게 제 말씀이, 어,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되시면 저도 마음이 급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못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 구월 달에 해보니까. 근데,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책을 내봤기 때문에 너무 잘 아니까 이 방송을 찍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본인이 도전하고자 하는 어떤 분야에 예, 책들이 무엇이 있는지 예, 서점 가서 꼼꼼하게 잘 보시고, 그리고 잘 팔리는 책의 내용들이 어떻게 어떻게 잘 팔리는지에 대해서 정말 객관적인 시선으로 한번, 어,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에 맞춰서 이제 집필 방향을 예, 해 가시는 게 맞고, 그리고 집필해 가면서 완성 다 해놓고 대형 출판사를 컨택하지 마시고 계속 쓰면서 이제, 예, 목차를 만들어 가시면서 대형 출판사에 계속 문을 두드리세요. 계속 끊임없이. 예, 그래야지, 예, 그래야지 당첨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대형 출판사에 하, 하고 계약이 되는 것과 중소형 출판사에서 계약이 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니까, 책을 내고 나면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책을 만들어 놓고 나서도요, 책 자체 퀄리티가 다르니까 그 부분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지환의 맞짱 십 분 또 시간 관계상 예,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은 이제 출판사 관련한 부분 말고요, 이제 서점, 예, 온라인 오프라인 서점과 관련한 이야기를 예, 조금 더 예, 그 보충해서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류의 사람 인생연구소, 네, 인생강사 이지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